안녕, 지뽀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, 리사. 매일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럼 지뽀의 눈에서 하트가 뿅 하고 나간답니다. 지뽀 언니 심심해 놀아줘. 어, 뿌뿌야 언니 바빠. 지금 실시간 키고 있거든. 이따 놀아줄 뿌뿌가 아니네. 지뿌 언니 지금 나한테 놀아달라고 한 거야? 헐, 나랑 수준이 안 맞아서 못 논다고 할 때는 언제고? 놀아줘, 놀아줘. 저, 저기 언니 왜 그래? 또 나 엄마한테 혼나게 하려고 자작극하는 거야? 나 언니 지우개 가져간 적 없고 언니 허락 없이 몰래 언니 방 들어간 적 이번 주에는 없다고. 어, 지금 나한테 언니라고 했죠? 헤헤, 지금 소꿉놀이 하는 거 맞지? 그럼 난 언니하고 지뽀 언니는 동생 하는 거다. 히히히 재밌다. 헐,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 거지? 지뿌 언니가 갑자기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. 아무튼 지금은 기분 맞춰주자. 아, 아 알겠어. 아, 목마르다. 지뿌 언니 나 얼음 세 개 동동 띄워서 물 한 잔 좀 갖다 줄래? 이것도 소꿉놀이인 줄 알고 뭐 엄청 재미있어 하겠지. 헐, 야 김지뽀 너 지금 하늘 같은 언니한테 물 떠오라고 심부름 시킨 거임? 아, 엄마! 헐, 이, 이게 또 무슨 상황이야. 저 잠깐 실시간 꺼요. 다시 실시간 킨지뽀입니다. 여러분 이 아보카도 이쁘죠? <laughs> 다들 안녕하세요. 저도 두 분 말씀에 격하게 공감합니다. 어, 누가 왔는데요? 누구지 이 시간에? 택배요? 택배는 초인종 안 누르시고 그냥 현관 앞에 놓고 가시는데. 배달 음식이요? 아니요. 그리고 배달 음식은 배달료가 너무 비싸서 그냥 직접 가서 먹어요. 그럼 도대체 누굴까요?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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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둑이요? 에이, 도둑이 왜 초인종을 눌러요? 그냥 몰래 들어오지. 아, 확인하려고요? 그, 그럼 제가 대답 안 하면 빈집인 줄 알고 강제로 문 따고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. 아, 네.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그, 음, 누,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김복달님 댁 맞으시죠?
에? 김복돌이요? 그런 사람 우리 집에 없는데요.
아, 그래요? 거기 천사동 천오 호 아닌가요?
아, 여기는 천사동 천사호인데요.
아, 제가 잘못 눌렀네요. 죄송합니다.
아, 네.
하하, 모르는 사람이요. 바나나나난 아나나나나. 여러분, 저 다시 실시간 켰어요. 바나나 좋아하시는 분 많이들 들어오세요. 복국여원 로라님 안녕하세요. 저랑 똑같네요. 저도 바나나 우유 엄청 좋아하는데.
찌뿌야, 학교 다녀서 바로 숙제하느라 힘들. 어? 너 지금 뭐 하는 거니? 오자마자 문 닫고 들어가길래 공부하는 줄 알았더니 또 핸드폰으로 실시간 키고 있어. 당장 핸폰 내놔.
아, 네. 근데 예쁘고 현명하시고 똑똑하신 어머니, 오늘 숙제가 인터넷으로 우리 생활 속의 법, 즉 식품위생법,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, 그리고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대해 조사해오는 것인데 어쩌죠? 혹시 핸드폰 압수하시려면 엄마께서 이 숙제에 대한 답을 알려주셨으면 하는데.
그, 음, 니 지금 뭐라는 거니? 인터넷으로 조사해오라고 하셨으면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숙제를 해야지. 엄마는 이미 다 알고 있지만. 자, 그럼 한 시간 후에 숙제 다 하고 핸드폰 주렴. 그럼 난 이만. 휴, 살았다.
하하, 엄마한테 핸드폰 안 뺏겼다. 네, 맞아요. 근데 저의 뛰어난 재치로 한 시간 동안 맘 놓고 실시간 켤 수 있게 되었어요. 하하. 그럴까요?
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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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굴.
어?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으셨나요?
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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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굴.
지, 지금도 들렸는데 들으셨죠? 그니까요. 개구리 소리가 왜 지금 제 방에서 들리는 걸까요? 꺄! 기절. 제 방에 불법 침입한 개구리를 다시 집어 풀 속에 놓아주고 온 지뽀입니다. 아, 멋있게 오프닝 하려는데 왜 또 방귀가. 소리가 작아서 아무도 못 들으셨겠지. 네, 진짜 심장 떨어져 죽는 줄 알았다니깐요? 아까 딸기 액괴를 만지고 있었더니 진짜 딸기인 줄 알고 제 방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. 아, 진짜 왜 이러지? 아까부터 왜 말할 때마다 방귀가 나오냐고. 에, 방귀요? 아, 뭐야, 다 듣고 계셨던 거야? <laughs> 제가 그랬던가요? 방귀 바이러스라고요? 그런 바이러스도 있나요? 전 처음 듣는 소리인데요. 아, 네, 잠시만요.
속보입니다. 지금 지뽀시의 방귀 바이러스가 급격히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바이러스는 말할 때 방자만 들어가도 저절로 방귀가 나온다고 하는데요. 증상이 나타나시는 즉시 삼 일간 금식을 하시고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지피뉴스였습니다. 으, 냄새가 기절.
헉, 뉴스 앵커님도 바이러스에 감염되셨나 보네. 여러분, 저 방귀 바이러스에 걸려서 삼 일간 금식하고 다시 실시간 킬게요.
지뽀야, 삼 일간 금식하고 격리 생활하느라 힘들었지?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뭐든지 말하렴.
헉, 정말이요? 헤헤, 그럼 제가 당연히. 치킨이야, 지뽀야, 우리 이번에 새로 나온 뿌링클 초코맛 치킨 먹어보자. 음? 싫은데 엄마가 나보고 고르라고 하셨거든? 치킨 먹자. 나 치킨 이번에 안 먹으면 죽을 것 같단 말이야. 헐, 왜 저래? 나도 이번에 절대로 언니한테 양보 못해.
여보세요? 거기 지피치킨이죠? 여기 뿌링클 초코맛으로 한 마리 부탁드려요.
아, 엄마, 저 치킨 아니고 떡꼬치 먹고 싶은데요. 그럼 엄마는 맨날 언니 말만 듣고. 크크크크, 그야 당연히 내가 너보다 공부를 더 잘하니까 그렇지. 너도 엄마한테 이쁨 받고 싶은 꼴찌를 하지 말던가, 메롱.
저 잠시만요. 뭐, 뭐라고요? 세상에 치킨은 모두 사라졌다고요.
에, 치킨이 사라졌다면, oh yeah, 그럼 이번엔 제대로 떡꼬치 먹을 수 있겠다. 여러분, 저 떡꼬치 먹으러 가야 해서 이만 실시간 꺼요.